안녕하세요. 강사 조아윤입니다. 정보기술자격센터 ITQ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보시면요. 여기 고객센터 새 소식 공지사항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ITQ 소프트웨어 공식 버전 변경 안내라는 요 공지문이 올라와 있습니다. 요걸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일 토요일부터 시행되는 ITQ 시험에서는 요 공식 버전이 MS 오피스 이공일육 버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이공일육으로만 시험을 봐야 되냐? 그건 아니에요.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이공일공과 이공일육이 어, 이렇게 병행을 하고요. 선택해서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 요즘에 피씨방을 가든 어딜 가든 다 이공일육 버전이 깔려 있어서 이공일공 버전으로 연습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공식 버전이 변경이 돼서 연습하기가 좀 더 수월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도대체 어떤 부분이 변경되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첨부 파일 첫 번째 거 이공일육 공식 버전 관련 과목별 가이드 클릭해서 다운받아 주세요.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십이 페이지를 한번 봐주세요. 십이 페이지. 그러면 여기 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ITQ 한글 엑셀이라고 나와 있죠. 저는 요 부분만 중점적으로 보겠습니다. ITQ 한글 엑셀에서는 어떻게 바뀌었냐면 첫 번째, 제일 작업, 결재란 작성 지시사항, 프로그램 지시 용어 표기가 바뀌었습니다. 조건에 보시면요, 그림으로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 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선택하여 붙여넣기 이 부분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공지사항에서 여기 두 번째 샘플 문제를 다운받아서 엑셀의 정답 파일을 한번 열어보세요. 정답 파일을 열어보시면 엑셀 A 정답 첫 번째 거 이렇게 열어보시면 요 파일을 보실 수 있을 텐데, 예전엔 저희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작성을 하면 범위 지정해서 복사해서 그림으로 복사 이렇게 붙여넣기를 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라 라는 말이냐면 여기 범위 지정하시고요. 컨트롤 C 그리고 여기 클릭하시고 컨트롤 V를 누르시면 붙여넣기 옵션이 나와요. 여기 역삼각형 검정색으로 된 역삼각형 눌러보시면 마지막에 기타 붙여넣기 옵션에서 그림이 있습니다. 여기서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똑같아요, 하는 방법은. 근데 여기 붙여넣기 옵션이 생겼고 여기서 해라 라는 요 표기 방식이 변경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요거 확인하셨고요. 그럼 두 번째로는 뭐가 바뀌었냐?
랭크 함수 표기입니다. 랭크 함수 표기를 보시면 rank 점 이큐, rank 점 에이브이지로 표기해라. 그래서 이렇게 이큐와 에이브이지로 표기해라 라고 변경이 되었는데요. 그럼 하는 방법도 변경되었냐? 함수 자체가 다른 거냐? 그건 아니에요. rank 점 이큐 함수도 둘 이상의 값이 순위가 같으면 해당 값 집합에서 가장 높은 순위가 변하는 함수고요. 제가 여기 정답 파일에서 여기 클릭을 해보면 rank 점 이큐 함수도 역시 순위를 구하고자 하는 수 클릭, 콤마 순위를 구할 범위 에프 사 눌러서 달러 표시가 나오게 하죠. 절대값으로 만들어주고 내림차순은 생략이 가능하니까 안 나왔고요. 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표기 방법만 바뀐 거니까요. 그거 유의해서 rank 점 이큐 함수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또 뭐가 바뀌었냐? 어, 제이 작업 고급 필터 용어 표서식 지시 추가. 그래서 프로그램의 지시 용어 표기, 표서식 기본값 옵션 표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여기 정답 파일 이 작업으로 가볼게요. 여기 커, 이게 커서를 놓으시고요. 여기서 데이터에서 고급 필터로 가보시면 예전에는 조건 범위가 아니라 조건 위치였죠. 근데 조건 위치가 조건 범위라는 용어로 바뀌게 된 겁니다. 변화가 없죠. 하시던 방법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그럼 뭐가 바뀌었냐? 요 표서식에서 고급 필터의 결과셀을 채우기 없음으로 설정한 후에 표 스타일 보통 육의 서식을 적용하시오. 머리글행, 줄무늬행을 적용하시오. 여기 추가가 됐네요. 그럼 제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서 범위 지정하시고요. 홈에서 채우기 없음 누르시고요. 표서식에서 보통 육 누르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렇죠? 똑같아요. 확인 누르시면 여기 디자인에서 머리글행 줄무늬행이 자동으로 체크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고요. 돼 있으신 분들은 그냥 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습니다. 하는 방법도 똑같으니까 변경된 건 특별히 없고요. 이제는 마지막 제사 작업 색상 용어, 계열 표시, 지시 추가 이 부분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의 지시 용어 사용 및 출력 형태로만 판단하던 표식 모양 지시를 추가했다는 말이죠. 예전에는 그림 영역 채우기를 흰색으로 해라 끝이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흰색 배경 일로 해라 라고 구체적으로 알려줬네요. 그래서 제가 제사 작업으로 와서 그림 영역을 클릭을 해보면요. 더블 클릭 해보시면 오른쪽에 그림 영역 서식이 나오죠. 네, 오른쪽에 그림 영역 서식이 뜨면 단색 채우기에서 색을 보시면 여기 흰색에서 배경 일 요걸 클릭하시면 똑같이 돼요. 그래서 요거 배경 일이라고 구체적으로 표기가 되었다는 거, 그게 한 가지 바뀐 거고요.
마찬가지로 제목 서식도 똑같아요. 흰색 배경이라고 구체적으로 알려주게 됐죠. 그래서 여기 제목을 클릭하시고 더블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단색 채우기에서 흰색 배경 일이라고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계열, 출력 형태를 참조하여 표식 네모 크기식과 레이블 값을 표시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예전부터 레이블 값 표시하는 건 있었고요. 구체적으로 이제는 네모 크기 십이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럼 제가 A 정답 파일 제사 작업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요 꺾은 선형을 한번 클릭하고 꺾은 선형 중에서 큐엠쓰리에 해당하는 여기만 한 번 더 클릭할게요. 그럼 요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데이터 레이블 추가 클릭하시면 돼요. 어, 그럼 오른쪽에 떴죠. 얘를 위로 뜨게 하려면 오른쪽 버튼 한 번 더 누르셔서 데이터 레이블 서식 클릭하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데이터 레이블 서식 창이 나옵니다. 이때 위쪽으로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똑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꺾은 선형 한 번 더 클릭하겠습니다. 꺾은 선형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채우기 및 선이라고 나와 있는 요 페인트 통을 클릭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중에서 저희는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만 바꿀 거니까 요 표식을 클릭해 주세요. 네, 표식 클릭해 주시고요. 표식 옵션 클릭해 주세요. 그럼 표식 옵션에서 기본 제공이 이렇게 나오고요. 크기 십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를 뭐 네모로 해라 그러면 네모로 클릭하시면 되고요. 다이아몬드로 해라 그럼 다이아몬드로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네모로 뭐 크기 십과 같이 표시하시오 라고 하면 그렇게 나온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저희가 그냥 두 끝났는데 이제는 이렇게 표식 옵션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제공을 했어요. 그래서 요걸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저희가 엑셀 부분에서는 어떤 부분이 쭉 바뀌었는지 살펴보았고요. 이렇게 이공일육 버전은 대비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